레키스틱 뉴 신상품이 이렇게 나왔습니다. 이름이 스카이테라 FX 카본 에스엘과 SL 컴팩트 이렇게 나오는데, 스틱 두 개 세트로 이렇게 한쪽에는 매달려 있고 반대편은 케이스 안에 이렇게 들어있는 상태인데 이렇게 빼놓은 상태고, 남성용 여성용 구분되어 나오는데 남성용 여성용으로도 구분이 되지만은 백육십오 이상 이하 이렇게도 구분이 된다 하는 거예요. 잠금은 CLD 잠금 장치를 썼다. Core Locking Device 잠금 장치를 썼고, 길이는 Speed Lock Lever 투를 적용했다 하는 게고, 이렇게 보시면 다 펴었을 때 길이가 십 센티미터가 차이 나고, 접었을 때도 접, 완전 접었을 때는 사십 센티미터가 똑같습니다. 여성용은 요 폴대가 손잡이 밑에 까맣게 나오고 남성용은 하얗게 나온다. 차이가 백육십오 이하 이상 이렇게 표시가 된다 하는 거. 여기 폴대 여기에서 색깔 차이가 난다 하는 걸 알려드린다 하는 거고, 자, 여성용은 다 접은 길이부터 우선 보여드리겠습니다. 다 접는 방법은 이렇게 기본적으로 접은 길이는 똑같이 사십 센티미터가 나오는데 펴었을 때 길이가 백십에서 백삼십 FX 카본 SL, 백에서 백이십 FX 카본 SL 컴팩트 스카이테라는 똑같습니다. 자, 똑같이 이렇게 펴는 방법, CLD 잠금장치, Core Locking Device, Speed Lock 레버를 오픈한 상태로 세 번째 칸 쭉 당겨서 lock이 걸리면 이렇게 표시가 됩니다. 해체되면 여기 쑥 들어가게 돼 있죠. 본인 키에 맞는 부분에서 잠금되는데 항상 요 lock이 걸린 상태로 길이 조정이 가능하다. 십이 밀리미터가 세 칸이 되고 십사 밀리미터 손잡이 있는 부분이 십사 밀리미터로 되어 있다 하는 겁니다. 이 엄청 가늘고 무게도 백팔십 그램이 안 나간다. 백칠십삼 그램과 백칠십팔 그램이 나가는데, 그립도 버티콘 그립이라고 되어 있는데 이브이에이 그립과 같은데 조금 더 강해 보인다 하는 거고, 위에는 실리콘 처리가 되어 있어서 손이 접지가 잘 되도록 되어 있다 하는 거고, 스트랩은 loop strap으로 해서 mesh로 형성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공기순환이 잘 되도록 mesh로 되어 있고, 이 부분은 CLD 잠금장치 Speedlock 투 잠금 방식, 엄청 편리하고 가볍게 제작되어 있고, 가격은 택 가격이 삼십사만 원으로 형성되어 있습니다. 삼십사만 원 형성되어 있고, 실판매 가격은 삼십만 육천 원이 되는 상품입니다. 물론 스틱코리아에서는 홈에 플러스를 많이 드리고 있고 정품 인증이 붙은 홀로그램이 붙어있는 제품만 판매하고 있습니다. 구매를 원하시는 분은 스틱코리아와 함께 신상